신명기 팔 장을 읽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은 어, 그들에게 앞으로 주의할 부분이 이것이다 어, 하면서 그들에게 꼭 주의할 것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역시 같은 내용의 말씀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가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모든 명령을 너희가 지켜 행하라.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예, 그래야, 그래야 살고 어, 또 번성하고 어, 맹세하신 땅에서 예, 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한다. 예, 살고 번성하고 차지하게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사십 년 동안 이들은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불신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했습니다만은 그 광야 생활을 걷게 하신 이것을 기억해라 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어, 이렇게 사십 년을 고생하지 않고 벌써 가나안 땅에 들어갔겠죠. 어, 들어갔는데 그렇지 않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사십 년을 끌고 다니면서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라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 주장, 내 생각, 내 의견, 어? 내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를 낮추시며 그리고 너를 시험하고 그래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십 년을 연단시키고 훈련시켰다는 것이죠. 예, 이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그냥 다녔겠어요? 늘 모세의 오늘 이렇게 전하신 말씀대로 계속 모세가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고 가르쳤고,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하여 때때로 기적을 일어나 그 역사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것이 인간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는 어떻게 순종하며 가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 하나님이 그렇게 다 알아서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만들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훈련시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를 낮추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네게 먹게 하신 것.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산 것을 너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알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뿐입니까? 사십 년 동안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이렇게 그들은 그냥 살아왔겠지만 어, 이들은 이때 무슨 생산할 수 있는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그들이 사용하는 모든 것이 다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기적으로 베풀어 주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 경외할지니라. 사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셨어요. 예, 어떤 아주 엄한 징계로, 어떤 때는 불이 나게 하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뱀에 물리기도 하고, 여러 형태를 통하여 징계하셨어요. 잘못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을 사십 년 동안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 아들을 징계하는 것처럼, 그래서 징계하신다는 거, 이것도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신 말씀인 것을 알게 훈련했, 훈련을 시킨 것이라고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걸으면서도 부족함이 없도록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 해하지 않, 상하지 않게 하고 다 모든 생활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들이 생산할 수가 없으니까 그 생산하지 않더라도 그들이 가진 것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가 다 기적인데, 그것을, 어, 어, 그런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 훈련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런 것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 이 귀하고도 놀라운 그 은혜인데 우리가 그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어 이게 뭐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때를 따라서 도와주셨는데 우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정말 너무 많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냥 뭐 우연히 그렇게 됐나 보다, 그냥 되게 됐으니까 그렇게 됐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어리석게 행할 때가 얼마나 많냐 그 말이에요. 어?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어, 기뻐하시겠는가? 예. 그리고 우리가 서운하게 했어도 하나님 한 번도 우리에게 예, 우리 서운하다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인도해 오셨잖아요. 이끌어 오셨잖아요. 오늘 우리나라에 칠십여 년 동안 하나님은 알게 모르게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셨고 축복하셨고 넘치도록 부어주셨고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수많은 기적과 이적과 역사, 그 모든 것이 우연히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고 하나님의 축복이었는데 오늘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한 게 아니라 오히려 대적하고 그리고 분쟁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 서로 분쟁하고 싸우니까 이렇게 불이 나기도 하고 이 우리가 고통을 겪기도 하고 수없이 어려운 문제에 지금 봉착하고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이런 일이 없게 될 텐데 우리에게 사십 년, 칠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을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우리 민족을 다시 일깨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하시고 계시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여러 모양으로 알, 깨닫게 하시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악한 것에 서서 그들 동조하고 따라가고 행하고 그렇게 그 명령 따라서 하다 보니까 그들 자체가 고통이에요. 그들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자신들 또한 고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일에 그저 감사하고 그 인본주의 신이 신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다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그렇잖아요. 이걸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는 동을 캘 것이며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종할 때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풍요케 하신다는 게 넘치도록. 예, 이들은 말하기를 삭막한 땅이다. 예? 죽을, 죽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땅이다. 예? 하고 그렇게 악평을 했지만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그 땅에 철이 나고 동이 나고 없는 것 없이 하나님 채우셔서 하나님 풍성케 하고 그 땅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 민족의 한마음 한뜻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린다면 이 삼천리 강산이 얼마나 아름다운 땅, 정말 삼천리 아름다운 땅, 복된 땅, 축복의 땅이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땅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니까, 젖과 꿀 되신 우리 주님 계시니까 이 땅의 복을 받아서 온 천하 만민에게 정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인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하나 될 줄 모르고 인본주의와 시대의 세속주의, 세속주의 그리고 사상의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를 점령하고 여기에 빠져가지고 그냥 분쟁하고 다투고 싸우니까 이 땅이 지금 고통의 땅이 되고 말았다 그 말이에요. 아무리 하나님 부어주셨는데 그 부어주신 것에 감사하고 영광 하나님께 못 돌리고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고통이 됐어요. 예, 우리의 아픔이 되고 말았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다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하고 인본주의 사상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사람을 따라가고 권력을 따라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이 눈이 어두워가지고 정말 어? 세울 자를 세우지 못하고 끌 자를 이끌지 못하고 어? 그저 물질에 세속주의에 인본주의에 빠져버려서 이런 결과를 가져온 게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고 우리가 택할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야 되지 않겠냐 그 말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더욱 아름답게 풍요케 은혜롭게 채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한 일꾼들을 세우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예, 삼갈지어다. 그랬어요. 예, 잊어버리지 말란 말이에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민족이 얻게지 이런 축복받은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먹어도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내 소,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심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예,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을 하셨고 그래서 땅에 들어가서 내가 은금이 풍성해지고 모든 것이 풍요로워질 때에, 예? 내 마음이 교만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라. 예, 정말 그랬잖아요. 솔로몬 때에 정말 은금이 풍성해서 돌에 이, 이 금덩어리가 그 길가에 있는 이 돌멩이 같이 흔하게 백향목을 갖다가 보통나무처럼 그렇게 흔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는데 그때 그들은 뭐 했어요? 하나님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교만해서 다른 신을 섬기고 결국은 얻어맞았잖아요. 이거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자꾸만 가더라 그래. 이 민족이 하나님 얼마나 축복하셨냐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근데 그것이 아니라 인간이 했다고, 자기가 했다고, 이거 너무 배불러가지고 이제는 그 축복의 그 모든 기업과 산업과 모든 거 다 망가뜨려 버리고 이 땅의 산천을 푸르게 만들고 아름답게 이거 다 망가뜨려 버리고 자기들이 다 망가뜨려야 그게 좋게 사는 것인 줄 알고 이 짓들을 하고 있지 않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정말 이 짧은 기간 동안 이 엄청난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을 우리 스스로가 짓밟아버리고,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어? 아니라고 그러면 다 짓밟아버리고 깨뜨려버리고, 어, 노조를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기업을 망가뜨리고 우리가 사는 것을 다 짓밟아버리고 이 짓들을 하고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예? 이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정말, 예, 우리를 바라볼 때 얼마나 탄식하시겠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뭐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예? 그것도 시기가 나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엎어버리고 자쳐버리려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뭐를 주셨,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축복을 주셨어요. 이 축복을, 예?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시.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하리라. 이 하나님께서 말, 말 반드시 망한다 그러잖아요. 예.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축복으로 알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알고 그리고 그 땅에서 감사하고 하나 되어 정말 주께 영광을 돌리면 얼마나 감사하냐 말이에요. 예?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나님께 한 마음 한 뜻 때문에 하나님이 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안정시키고 그리고 우리 때문에 그들이 그들도 복받게 만들어 가실 건데, 그것이 아니라 그저 인간 세력 따라가고 큰 나라 따라가고 이런다고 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밖에 없는데, 하나 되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의 복을 주실 건데, 이거 다 버리고 인본주의 따라가고 사회주의 따라가고 세상 권력 따라가고 이 짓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반드시 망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망하고 있잖아요. 지금 망하고 있잖아요. 예, 예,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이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하나님 말씀 청종할 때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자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는 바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이 이게 축복이고 은혜요. 하나님 우리에게 부요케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란 거, 역사의 주인공 되신 우리 하나님이 다 지금 축복하시고 또 축복하셔서 마지막 때의 마지막 복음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일을 이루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는 분쟁하고 자기 싸우고 이념과 사상에 물들고 하나님 말씀 지쳐놓고 하나님 없는 세상을 만들어 놓고 인간의 뜻대로 내 뜻대로 해보겠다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고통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빨리 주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서 정말 주께서 이 민족을 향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이 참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만민들이 이것을 보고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산 역사, 생명 역사, 은혜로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